받침. 박갑순. 아무리 봐도 꽃이다. 빨강 바탕에 테두리까지 활짝 핀 꽃잎 모양이어서 볼수록 이국의 정취가 물씬하다. 자세히 보면 꽃술처럼 점점이 박힌 파랑의 작은 동그라미가 이 냄비 받침을 더 돋보이게 하는 것 같기도 하다. 푸른빛이 무언가 알 수 없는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듯 간간이 찍힌 것이 강하게 마음을 붙잡는다. 모처럼 차 한잔의 여유를 누리려니 냄비 받침이 시선을 잡아끈다. 아침 햇살에 더욱 선명하게 보이는 색이 마네의 그림을 보는 듯하다. 빨강이 차지한 면적이 훨씬 많음에도 왜 파랑이 마음에 꽂히는지는 모르겠다. 어쩌면 이것을 고른 분도 평소 파랑을 좋아하셨을 것만 같다. 그동안 한 번도 그분이 선호하는 빛깔에 대해 생각해보지 않았다. 타인의 취향까지 안다는 것은 상대에 대한 관심일 터인데 생각해보니 교수님에게 일방적으로 받기만 한 것 같아 새삼 죄송스럽다. 이 아침 나를 회상에 젖게 하는 이 냄비 받침은 지금은 고인이 되신 오 교수님께 선물 받은 것이다. 교수님과의 인연은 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전주에 있는 출판사에서 편집일을 하면서 처음 뵈었다. 주변에서는 이미 실력 있는 작가로 평판이 나 있었지만 나와는 특별한 연이 없었기에 멀리서 바라보는 정도의 관계였다. 그러던 중 교수님과 막역하신 김 선생님께서 타향살이를 마치고 전주에 보금자리를 만들어 자리 잡은 후부터 관계의 간격이 조금씩 좁혀졌다.
김 선생님은 나와 같은 부안 출생이셨고 나의 질곡의 삶을 아신 후부터 분에 넘치게 나를 아껴주셨다. 그래서 가끔 오 교수님과 식사나 차를 마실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그렇게 조금씩 가까워진 오 교수님은 평생 교직에 몸담으셨다. 천성이 따뜻하여 학창시절에도 그분의 도움을 받지 않은 친구가 없을 정도였다는 말씀을 전해 듣기도 했다. 타고난 본성 때문이었을까. 평생 집 한 채 당신 이름으로 등기하지 않고 주변 챙기기에 여념이 없었던 교수님이 이 아침 더욱 그립다. 그 존재를 드러내지 않지만 뜨거운 냄비를 놓을 때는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냄비 받침 같던 분이었다. 어느 날 오 교수님께서 평론집을 발간하기 위해 내가 일하는 출판사에 오셨다. 그래서 내게 교정을 볼 기회가 주어졌다. 종일 활자와 씨름한 눈을 쉬게 하고 보호할 마음으로 근무 시간 외에는 독서를 못하고 지내던 터에 교수님의 저서를 통째로 읽을 기회가 주어졌으니 큰 행운이기도 했다. 꼼꼼히 최선을 다했다. 중간에 원고를 삽입하기도 수정하기도 하셨는데 연세 드신 분치고 오탈자 맞춤법 띄어쓰기에 별로 잡아낼 데가 없었다. 재교가 끝난 뒤 교정지를 묶어드리며 혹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사 여쭈었지만 박 선생님이 봤으면 되었다고만 하셨다. 무조건 믿어주시는 그 마음에 보답하고자 더욱 정성을 다했다. 그렇게 일로 시작된 연은 교수님을 가까이 접하면서 존경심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내가 위암 수술 후 전주 근교 요양병원에서 투병할 때 그곳까지 오셔서 위로해 주셨는데 얼마지 않아 교수님도 폐암 판정을 받았다. 잘 치료하여 건강이 회복되어 갈 무렵 나는 전주 생활을 정리하고 광명의 새 둥지를 틀었다. 그 후 또다시 유방암에 시달리는 동안 교수님도 병세가 급속하게 나빠지셨는데 내 병치료에 전념하느라 제대로 문병 한번 하지 못했다.
교수님은 와병 중에도 오히려 나를 염려하시며 지인을 통해 마음을 전해주셨다. 참 정이 많고 따뜻한 분이셨다. 감사 전화를 드렸다. 표적치료 끝나면 꼭 찾아뵙겠노라 약속했는데 표적치료 끝나기 한 달 전에 천국으로 가셔서 마지막 가시는 길도 지켜드리지 못했다. 제자의 인연도 동양의 인연도 아니었는데 더욱이 여행 가실 때 여비를 보태드린 것도 아닌데 냄비 받침을 사오셨다. 나를 생각하며 한참을 골랐을 마음을 생각하며 아까워서 잘 모셔두었으나 얼마 전부터 황망히 떠나신 교수님 뵙듯 가장 애용하는 주방용품이 되었다. 기하학적 문양의 터키산 냄비 받침은 재질도 도자기처럼 무게감이 있다. 식탁 위에 올려놓은 것만으로도 주방이 화사해진다. 구부러지거나 쉽게 이리저리 밀리지 않아서 좋다. 시류에 편승하지 않고 올곧게 자신의 길을 걸으셨던 교수님 품성을 닮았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상대를 높이고 언제나 겸손하면서도 학문에 있어서는 단호하셨던 교수님 같다. 다른 물건이 상처 입지 않도록 자신이 중간에서 그 열을 다 흡수하고 앉아있는 냄비 받침을 볼 때마다 나는 살 만큼 살았지만 박 선생은 어서 건강해져야지 했던 교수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바닥에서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열을 받아내는 냄비 받침처럼 살라는 교수님의 가르침이 찻잔에 담겨 더욱 그윽해지는 아침나절이다. 한국수필의 플랫폼 한국수필 채널에서는 아침을 여는 수필 시리즈를 통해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철우 이명옥 수필가가 진행하는 본 프로그램에 자신의 작품을 소개하고 싶은 분은 작품과 연락처, 프로필 등을 이메일 케이씨 공삼칠칠 네이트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